뿅 나타났습니다. 자, 오늘은 호접란을 말씀드릴게요. 2개월, 3개월 전에 그 호접란 영상을 지금 말씀하시는데, 지금은 호접란은 많이 취급을 하지 않지만 그래도 색깔별로 좀 마련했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키 작은 애들은 꽃과 함께 드립니다. 자, 얘가 아마빌리스. 아마빌리스.
변이에요, 변이.
6,000원입니다.
변이.
예, 리프가 변이죠. 자, 여기 보세요. 자, 핑크 스트라이프. 얘네들은 키가 커서 잘라가야 됩니다. 잘라서. 얘는 핑크가 스트라이프 S입니다. S는 스트라이프. 얘는 연핑크. 자, 연핑크. 그 다음에 연핑크. 그 다음에 얘네들은 선셋.
선셋.
예, 얘는 선셋. 자, 얘는 핑크 대륜. 자, 얘만 이제 7,000원이고. 자, 보세요. 뒤에. 자, 티니 허니. 얘도 핑크 S입니다. 핑크 스트라이프입니다. 자, 뒤에 더 있으니까 얘네들은 키가 커서 뭐 한두 송이가 따라갈 수 있다든가 그러겠습니다. 자, 이쪽 뒤에 보세요. 뒤로 화면 한번 돌리셔서. 자, 이거 레드립. 자, 레드립도 저희가 그동안에 7,000원에 팔았던 것들은 잎성이 다릅니다. 얘는 잎이 상처가 살짝씩 있습니다. 잎에 상처가 있으니까 얘들도 그냥 6,000원에 드립니다. 얘도 키가 커서 대부분은 잘라서 갑니다.
얘도 변이죠. 그리고
예, 자, 얘는 핑크, 미니 핑크 스트라이프입니다. 미니 S. 자, 얘는, 자,
티니언이랑 다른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얘는 미니 레드립. 레드리프. 그 다음에 만천홍도 여러분들 꽃은 저기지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만천홍 중에 이렇게 좀 좋은 거는 10,000원짜리, 11,000원 좋은 거는 지금 18,000원, 16,000원 그렇습니다.
좀 좋은 거.
그래서 아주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꽃을 정상적으로 볼 수 있는 것들은 이거는 10,000원짜리.
안 잘라서 가는 거죠, 얘는.
예, 안 잘라서 이건 보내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자, 얘가 영상에 저번 날에 이제 흥난원에서 가져온 거 못 올렸었는데 그종의 레네마키스랑 비슷합니다. 근데 레네마키스랑 좀 다릅니다. 카틀레야, 그 레네마키스하고 같은 이제 예삐 카틀레야입니다. 예삐 카틀레야 16,000원.
얘 크죠, 그리고 얘는.
예, 예삐죠, 예삐. 자, 꽃은 다 물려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자, 얘네들은 레드 대루는 10,000원씩에 파는데 이렇게 잎이 상처 난 것들은 6,000원에 드립니다. 잎이 상처가 안 나고 한 것들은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거를 흥난원에서 진짜 이 젠킨씨를 그렇게 뺏어왔는데 프리뮬라하고 요거를 달라고 하시는 분이 우리 시흥의 그 이사님 계세요.
뺏어왔는데
<laughs> 농업을 전공하셔가지고 이분이 한 달 동안 말씀하셔서 얘가 꽃이 피면은 농장에 와서 여러분들한테 <laughs> 영상 촬영을 하는, 프리밀라가 피든 얘가 피든 영상을 촬영한다는 조건으로 요거를 오늘 시집보내기로 했습니다. 자, 빠이입니다. 빠이. 자, 예, 그래서 여러분들 호접은 옛날처럼 아주 뿌리 상태가 안 좋다든가 잎이 상태가 너무 안 좋다든가 그런 것들은 빠지고 빠진 상태에서 5개에 3만원씩에 일부 꽃도 드리고 커팅하고 해서 5개에 3만원씩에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는 꽃을 파는 게 아니고 잘라서 잎을 파는 거니까 되도록이면 잎에 관점을 두고, 그 다음에 일부 읽어보세요.
해고가 엄청 커다란 거죠.
자, 읽어보세요. 자, 밖에 잎이 있는데 이렇게 밑에 잎이 잘라졌다고 해서 이런 것들은 정품입니다. 여러분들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이런 것들은 함께 여러 개 중에 한두 개는 갈 수 있다라고.
꽃에 필 수 있는 기능을 할 수 있으면 정품입니다.
예. 아무튼 뭐 상처가 좀 났다든가 이런 것들 정도는 이해해 주시고, 얘네들은 그래도 꽃을 보는 상품이니까 그래서 이거는 취미 원예하는 개념의 꽃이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이게 여러분들이 이제 요걸 계기로 해서 주변의 가게라든가 뭐 인터넷이라든가 꽃을 정품을 좀 오래 가는 거 정상 가격 주고 이렇게 구매하는 그런 연습하는 단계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이런 상태에서도 앞으로도 한 달 정도는 길게는 피워주는데, 그거보다는 우리가 여기 중간을 한번 잘라서 이제는 날씨가 선선해져서 올 여름에는 날씨가 너무 좀 특이해서 좀 덜 피고 그랬었는데, 자, 이렇게 색깔별로 골고루 이렇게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은 제가 이거를 하면서 나름 그 고맙다라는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 거가, 섬이라든가 아주 그 면단위 촌에 백색 호접란이 있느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왜냐면은 이런 레드립이라든가 이런 백색은 시골로 가질 않습니다. 시골에 그 서울 인근에 경기도권에 뭐 대구, 부산 대도시권에도 거의 백색은 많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유튜브의 힘을 빌려서 이렇게 직거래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다양하게 좀 편하게 갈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5개에 3만원이다 호접, 이렇게 이해하시고, 네, 낱개로도 되는데 낱개로도 그냥 6,000원 7,000원 그 계산하시고, 다른 거랑 택배비 발생하니까 다른 거랑 합쳐서 3만원이 넘기면은 제가 택배비를 제가 할 테니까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낱개로는 안 된다고. 같이,
자, 세월농부였습니다.
하나 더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예?
저희 이거 주문하실 때 전화 말고 문자 메시지 주시면.
예, 예. 예, 문자로 하셔야지 돼. 문자로. 그리고 옛날에 영상에 어떤 특정한 품종, 뭐 미니골드니 뭐 이런 것들은 있지도 않을 뿐더러 여기에 있는 특정한 품종을 꼭 이거 찝어서 하시면은 저희가 쉽지 않으니까, 지금은 품종 수가 안 많으니까 이 이름표를 해드렸던 거고, 약간 랜덤으로 주문을 해 주셔야 그나마 좋은 거 챙겨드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은 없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건 취미 온해형입니다.
네, 꽃이 없어요.
예, 꽃이 가면은 보너스고 없는 거가 당연하게 이렇게 여기시고 주문해 주세요. 자, 좋아요, 구독 그것도 좀 해 주십시다.
알림 해주세요.
네, 알림 하셔서.
그러면은 영상 올리고 5분 안에 품절입니다. 품절. <laughs>
네, 제가 그건 죄송한데, 그래서 오늘 저녁에 서산을 또 가야 돼요. 거미난도 품절이고 반다도 품절이고, 이제 그 이렇게 카틀레하고 이렇게, 저도 나름 하는데 꼭 가부족이 생겨요.
하루 지나서 보시면은 없어요, 이미.
그렇다고 해서 없다라고 하느니 제가 서산을 한번 더 갔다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많이 이렇게 챙겨주셔서 고맙고, 그 다음에 카틀레아가 발부가 튼튼하면은 뿌리가 없어도 가을에 뿌리들 내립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부분이 이 카틀레아가 2월되고 분갈이를 제때 못하고 하는 것들은 뿌리가 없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거가 비품이다 뭐 이렇게 이해하지 마시고, 발부가 튼튼하면은 다 뿌리 내립니다. 그거를 뿌리를 한번 내려 보시면 돼요. 그래서 물만 조금만 덜 주시면 뿌리는 잘 내리는 거니까. 호접도 마찬가지예요. 뿌리가 저온이 되면은 뿌리가 정상적으로 있는 거가 거의 드뭅니다. 뿌리가 하자가 생겨서
꽃이 필라면은, 네.
하자가 생겨서 오랫동안 얘네들이 스트레스를 받은 상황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세월농부였습니다. 제가 아침에 새벽부터 벤치 작업을 해가지고 옷이 다 젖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옷이 젖으면은 기분이 좋습니다.
땀이.
왜? 이렇게 한여름에 땀을 흘린다라는 거는 괜찮은 겁니다. 여러분들도 육체 노동을 한 번쯤은 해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아, 이게 재미없는 얘기 너무 길게 하네. 아,
과하면 안 됩니다. 근데 육체 노동이 과하면 안 됩니다.
재미없는 얘기 또 하네. 아이고.
자, 저도 노동하러 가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이제 마치세요.